본 영상은 생활체육족구 경기규정에서 새롭게 개정된 내용에 대해 쉽게 설명을 드리고자 제작한 영상이며, 영상 시청 후 변경된 부분에 맞게 잘 준비하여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족구협회입니다. 오늘은 족구의 생활체육 규정에서 새롭게 개정된 내용들은 어떠한 부분들이 있는지 영상으로 살펴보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복장입니다. 우선 상의를 긴팔과 반팔을 구분하여 착용하여야 하며 출전 선수 모두 동일한 복장을 착용해야 합니다. 번호는 1부터 999까지 가능한데 앞면에는 5cm 이상으로 인식 가능한 곳에 자유롭게 표기하여야 하고 뒷면에는 15cm 이상으로 중앙에 위치하게 표기하여야 합니다. 이 규정은 유예기간을 두어 2025년 1월 1일부터 시행되기 때문에 참고해주세요. 또한 생활체육은 실외 경기장에서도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실외 경기 시 섭씨 10도씨 이하일 경우 선수의 방한을 위해 통일된 방한복을 착용할 수 있습니다. 이 규정은 2024년 1월 1일부터 시행되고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두 번째는 감독의 역할입니다. 족구는 서브를 로테이션으로 진행하며 감독은 이 점을 고려하여 경기 시작 전 팀의 선수에 대해 우수비부터 시계 방향으로 서브 순번과 등번호를 제출해야 합니다. 2023년까지는 서브 로테이션 순번을 심판에게 질의할 수 있었으나 2024년부터는 심판에게 질의할 수 없는 점 참고해주세요. 이렇게 오늘은 생활체육 경기 규정에서 새롭게 개정된 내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더욱 자세한 내용 및 규정은 대한민국족구협회 홈페이지에 가시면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